이 드라마는 나 방실이가 아기와 같이 학교에 다니는 이야기이다. 근데 아기가 좀 이상한데? 우쭈쭈 우쭈쭈, <laughs> 왜 이렇게 우는 거야? 정신없어 죽겠네. <laughs> 우쭈쭈 우쭈쭈.
방실아! 학교 같이 가자.
야, 너는 오늘도 애기랑 같이 학교 가는구나.
그럼 같이 가지. 애를 집에 두고 가야.
야, 나 그냥 물어봤는데 왜 이렇게 화를 내? 서운하게.
아, 참으세요. 방실아, 아기 이름은 정했어? 아무래도 방국봉이 제일 낫지?
아니, 아직 못 정했어.
<laughs> 내가 그럴 줄 알고 구독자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신 이 이름들 중에 내 마음에 든 것들 골라봤어. 짠! <laughs> 자, 시작할게. 방망이, 방화벽, 방기, 방진복, 방구제, 방탈출, 방괴동, 방앗간. 방화벽, 방기, 방진복, 방구제, 방탈출, 방괴동, 방망이, 방화벽, 방기, 방진복, 방구제, 방탈출, 방괴동, 방가우, 방송국, 방어벽, 방공호까지. 어때?
이름이 왜 죄다 그따구야? 좋은 것도 말했을 텐데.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답답해. 저 급식왕 막내 작가인데요. 그냥 제가 이름 정해드릴게요. 방토리로 하세요. 방토리. 알았죠? 결정.
방토리? 좋은데? <laughs>
방토리라는 이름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야, 방토리 멋져 불어.
방토리!
멋져.
방토리라는 이름 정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고마워요.
뭐라는 거야, 너? 뭐라는 거야, 너는?
방토리 멋져 불어.
방토리야, 여기 얌전히 있어야 해. 아, 얘 왜 또 울지? 어떡해.
방실아, 내가 도서관에 가서 아기 안 우는 방법 있나 수학책에서 한번 찾아볼게.
안녕!
깜짝이야. 아, 나 도서관 가야 돼.
안녕, 순두부. 뭐야, 아기가 계속 울고 있잖아. 어떡해, 방실아. 곧 수업 시작할 텐데 진짜 어떡해.
방토리가 배고파서 우는 게 아닐까?
아, 분명 집에서 분유 타서 먹였는데.
원래 아기들은 자주자주 먹어야 돼. 생각해보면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키우실 때 되게 힘드셨을 것 같아.
응.
그래서 나는 아기 때부터 밥을 아예 안 먹었지.
어? 진짜요?
그럼 나는 효자라서 부모님이 힘드실까봐 밥을 아예 안 먹었어. <laughs>
이 오빠 이상해. 야, 자, 생글아, 나 가방에 분유 있거든? 빨리 가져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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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가방에 분유가 없는데? 뭐? 아, 집에 놓고 왔나 보다. 어떡하지? 집에 갔다 올까?
아니야, 요즘엔 로켓 배송이라고 있는데 그걸로 시키면 바로 올 거야.
안 돼! 그거 위험해.
에? 뭐가 위험해요?
로켓 배송 그거 위험하다고! 로켓 그거 빵 터지면 얼마나 위험한데!
아, 이 오빠 왜 이렇게 울지?
그게 아니라고 시키지 말라니까 그거 위험하다고! 그거 빵 터지면 그거 시키면
안 되겠다.
야, 매점에 가서 아기 먹을 거 있나 빨리 찾아봐봐. 오, 알겠어. 가자.
난 안 갈래. 매점 얘기만 들어도 나 배불러.
<laughs> 됐다. <laughs> 오늘은 실수하지 말고 많이 많이 팔아야지. <laughs>
뭉치 오빠, 아 급해요, 급해. 혹시 아기 먹을 거 있...
생글이 hi, 뭐 줄까?
급식 광고 7권 저거 주세요.
아, 이거 여기.
우와, 표지에 내가 있다. 싱글생글.
생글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아기 먹일 것부터 사야. 저 급식왕 응원봉 하나 주세요.
아, 여기.
아, 진짜 멋있다. 오!
<laughs> 오늘은 비가 적당히 와서 식물들이 무럭무럭 자랄 수 있어서 기분이 좋아. 랄라라랄랄라. 어?
<laughs> 뚜, 뚜, 아, 왜 자꾸 울어?
방실아, 어떡해, 무슨 일이야?
아니, 홍당무랑 생글이가 아기 먹을 거 산다고 매점 갔는데 한참 지나도 안 오잖아요.
그래? 그럼 이 구구쌤이 한번 갔다 오겠다고?
네. 울지 마, 울지 마.
근데 멸치는 뭐 하고 있어?
어? 애들이 로켓 배송 시켰다 그래가지고요. 그거 터질까봐 귀 막고 있어요. 그거 터지면 완전 시끄럽거든요.
그래, 방실아, 구구쌤 갔다 오겠다고?
오, 되게 좋다.
뭉치야.
구구야.
혹시 생글이랑 홍당무 어디 갔는지 봤냐고?
봤지? 조금 아까 급식광고 7권이랑 이 응원봉 사가지고 갔는데.
뭐? 여기 혹시 아기가 먹을 만한 거 있어?
아기? 오, 분유 있지롱. <laughs> 내가 이런 일이 있을 줄 알고 매점에 구비해놨어.
Unbelievable. 뭉치야, 내가 널 본 이후로 오늘 처음으로 잘생겨 보여. <laughs> 방실이 좀 갖다 주라. 나는 생글이랑 홍당무 좀 찾아볼게.
그럴까? 알았어.
급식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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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급식왕! 영원하라 급식왕! 급식왕!
급식왕 만화책 진짜 재밌는 것 같아. 싱글싱글.
<laughs> 당근이지. 급식왕 팬 되기 진짜 잘했어. 아니, 내가 뮤지컬을 보러 갔는데 대박 재밌었거든.
근데 우리 뭔가 사려고 하지 않았나?
아, 맞다 맞다! 밥돌이 먹을 거!
아, 맞다! 너희들 여기서 뭐 하는 거냐고.
구구쌤!
아기 먹일 거 안 사고 여기서 이러고 있을 줄 알았어. 너희들. 그래도 다행인 게 뭉치가 방실이에게 분유를 가져다 주기로 했다고.
와, 다행이에요.
뭉치잖아!
빨리 방실이 갖다 줘야지. 근데 애기들은 이 분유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 그렇게 맛있나? <laughs> 아이, 모르겠다. <laughs>
뭐 하는 거야 이거?
죄송해요. 뭉치가 뭉치했네.
계획대로 되고 있군.
<laughs> 그러게! 뭉치 오빠한테 이름 바뀌면 어떡해요? 미안. 미안하다고. 아하, 배고프다고 계속 울잖아요. 어? 방토리가 웃고 있어.
더 이상 배고프지 않은가 봐. 어? 뭐야? 트름까지 하는데?
아, 잠깐, 이게 무슨 냄새지? 아, 방토리가 똥도 싼 것 같아. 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나 그 후로 아무것도 안 먹였는데? 마치 배부른 애기 같아.
서프라이즈! 정말 놀라운 일이라고.
그래도 다행이다. 하루 종일 방토리 먹을 것만 걱정했더니 내가 배고프네. 아이, 저희도 뭐 좀 먹으러 가요. 난 좋아.
이 구구쌤이 그 할아버지 떡볶이 가게에서 떡볶이 쏘겠다고.
아, 근데 멸치형은 어디 갔지?
멸치 오빠는 어차피 안 먹으니까 괜찮아.
얼른 가요.
오빠는 애기보다 적게 먹어.
모든 일이 내가 계획한 대로 완벽하고 철저하게 차질 없이 착착 진행되고 있군.
언제 오는 거야?
여기 택배요.
우와, 우와, 진짜 빨리 왔네요. 제가 방토리 주려고 이 로켓 배송으로 분유시켰거든요. <laughs> 아, 그리고 저는 이 로켓 배송이 진짜 로켓가 배달 오는 건 줄 알았잖아요. 제가 좀 올드해서. <laughs>
수고하세요.
무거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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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도와줘요. 잠깐만. 자, 그럼 내가 로켓 배송으로 시킨 택배를 한번 뜯어볼까?
아, 진짜 로켓가 왔네.
<laughs>
급식왕 뮤지컬 너무 재밌었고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급식걸즈를 라이랑 바니랑 소아랑 이렇게 보러 왔어요. 발가락 떡볶이 그 장면이 재밌었어요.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또 다음에 보러 오고 싶어요. 급식왕 화이팅! 급식왕 화이팅! 급식왕 사랑해요.
뮤지컬 급식왕!
발가락 떡볶이의 비밀
화이팅!